충남도청이 위치한 홍성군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발맞춰 한국폴리텍대학 충남캠퍼스는 올해 삼월 광역거점 대학으로의 교명을 변경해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또한 지역 맞춤형 우수 기술인재 양성을 위해 대학 교육복합관을 신축하고 미래 신기술 분야 학과 신설 및 개편을 본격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학년도 대학정보공시 취업률 팔십일 점 오 퍼센트 전국 취업 명품 대학으로 자리 잡으며 직업교육 수요가 많은 신중년 과정과 여성 재취업 과정을 확대하고 글로벌 직업교육 활성화를 위해 다문화 특화 과정, 외국인 훈련 과정을 확대하고 있는 한국폴리텍대학교 충남캠퍼스, 그 변화의 중심에 선 김현철 학장을 만나 꿈과 희망을 담은 대학의 미래 비전과 계획을 들어보겠습니다. 지난 삼월 대학 명칭을 한국폴리텍대학 충남캠퍼스로 변경되었습니다. 명칭이 변경된 특별한 사유가 있었는지요?
우리 대학은 천구백팔십 년 개교 이후에 지난 사십삼 년간 만 이천 명의 산업기술인재를 배출해 지역 산업과 국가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최근 홍성을 비롯해 서산, 당진, 보령 등 충남 서북부 지역의 기술인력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충남 혁신도시인 홍성군의 국가산단 유치, 또 공공기관과 기업 이전, 서해선 개통으로 우리 대학은 충남 거점 대학으로의 패러다임이 전환이 필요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욕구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자로 우리 대학은 한국폴리텍대학 충남캠퍼스로 교명을 변경하였고, 뿌리습 기술부터 첨단 산업까지 충남 지역 대표 직업교육대학으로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
학장으로 부임하신 지 어느덧 이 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간 주요 성과는 어떤 것이 있는지요?
네, 가장 큰 성과로는 대학 숙원사업이었던 교육복합관 신축 예산 백사십억 원을 확보해 올해 시월 착공에 들어간 것입니다. 이십오 년 십이월 완공될 예정이며, 쾌적하고 현대화된 교육복합관에는 대학 본부와 강당, 스터디 라운지를 비롯해서 현재 학과 신설을 추진 중인 기계보전과가 입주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 신기술 교육을 통해 이십삼 년 학과 신설 및 개편 예산 사십억을 확보했습니다. 전기자동차과를 신설하고 에너지설비과를 개편해 새롭게 시설과 장비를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해 지역산업이 요구하는 첨단 기술 인력과 더불어 현장에 바로 투입될 수 있는 뿌리 기술 인력을 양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십사 학년도 신입생 충원율 백삼 점 팔 퍼센트를 달성하였고 이십삼 년 대학 정보공시 취업률 팔십일 점 오 퍼센트를 달성해 입학과 취업률에서 가장 큰 성과를 내었습니다. 학력 인구 감소와 수도권으로의 인구 유출로 현재 지방대학들은 신입생 모집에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희 대학에서는 이십오 년 기계보조과, 이십육 년 정기과에 대해 연차적인 학과 신설 개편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취업 명품 대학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충남 캠퍼스가 취업 명품 대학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별한 비결이 있는지요?
네, 우리 대학은 이천이십삼 년 대학 정보공시 취업률 팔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해 타 전문대학 사 년제 대학에 비해 월등히 높은 취업률로 명실상부 최고의 취업 명품 대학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취업률에 강한 이유는 프로젝트 기반 실무 중심의 교육과정 운영으로 창의 융합 실습이 가능한 러닝 팩토리와 꿈드림 공작소를 활용해 산업 현장과 동일한 실습으로 현장 실무형 인재를 양성한다는 점입니다. 또한 국내외 석박사부터 대한민국 명장, 대기업에서 현장 전문가까지 이론과 실무 능력을 고루 갖춘 교수진들이 실무 교육 위주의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우리 대학은 학과별 기업 전담제를 운영해 지역 기업들과 맞춤형 인재 양성, 취업 연계 프로그램, 다양한 산학협력으로 기업이 원하는 실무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기에 높은 취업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학령 인구는 감소하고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향후 비전과 직업교육 방향에 대해 설명해 주신다면.
네, 우리 학교 법인 한국폴리텍대학은 대한민국 내부 환경 변화에 따른 대학의 새로운 비전으로 K-시프트 직업교육 대전환을 선포했습니다. 이에 발맞추어 우리 캠퍼스도 노동시장의 산업 수요와 인구 구조 변화 등 외부 환경의 변화를 극복해 지역 거점 국책대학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 어, 이를 위해 먼저 청년층의 눈높이에 적합한 우량 기업 맞춤형 과정을 확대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청년층의 현장 유입이 감소되고 있고 산업 현장은 보다 전문화되고 가고 있는데 취업 연계 현장 밀착형 교과 운영으로 기업에 필요한 인재를 바로 양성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듈식 교육, 융합 전공제 등 수요자 중심의 학사 제도를 전면 도입해 기술교육의 편의성과 효율성을 제고하겠습니다. 또한 온오프 혼합교육을 통한 디지털 flex learning을 활성화로 시공을 초월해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직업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폴리텍은 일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직업교육을 받을 수 있는 생애 전주기 직업교육대학입니다. 최근 청년인구 감소와 맞물려 산업현장에서의 구인난으로 중장년층에 대한 기술교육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교육훈련과 산업현장 수요가 많은 이러한 신중년 특화 과정과 여성 재취업 과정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다문화 가족 및 외국인에 대한 직업교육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충남캠퍼스는 어떤 방안을 가지고 계신지요?
네. 이십삼 년 충남의 등록 외국인 수는 팔만 오천 명으로 수도권 경남에서 세 번째로 높습니다. 또한 충남 홍성에는 삼천여 명의 다문화 가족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앞으로 내국인뿐만 아니라 다문화 가족 및 외국인의 직업능력개발 과정을 확대 운영할 예정입니다. 올해 이십사 년 전국 폴리텍 최초로 다문화 특화 과정을 선도적으로 운영하였고, 지역업체인 화일전자 외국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직무교육을 실시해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다문화 특화 과정을 수료한 가바네스라는 교육생은 기계 설계, 한국어 교육을 받고 한국 국적 취득에 성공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은 지속적으로 지금 증가하고 있고, 앞으로 이들을 어떻게 한국에 잘 적응시키느냐가 향후 우리나라 국가 경제 발전의 성패가 달려있다고 봅니다.
각계각층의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과정이 마련되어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끝으로 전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어, 한국폴리텍대학 충남캠퍼스는 대한민국 국책대학으로서 지역사회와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면서 성장해 왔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길은 우리 대학 구성원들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지역사회의 지지가 지금까지 큰 힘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전 국민의 생애 전주기 K직업교육으로 일하고 싶은 국민 누구든지 언제 어디서든지 직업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국민의 든든한 평생 직업교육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국민과 미래를 잇는 일자리 대학, 평생 직업교육대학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지역사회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